고등학교였던 것 같아요. 그때 그 인기 너무 놀랐어요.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사인까지 받고 그러니까 아, 여자들? 그 여자 얘기를 하지 마. <laughs> 너무 너무 예민해요. 안녕하세요. 튀르키예에서 온 프나르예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11월쯤 온 것 같아요. 한국어를 알게 된 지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한 10년 전에 그때쯤 TV에서 한국 옛날 드라마를 봤어요. 한복이랑 한옥이랑 그리고 그 저한테는 그림 같은 그 글씨 있잖아요. 너무 신기해서 배우고 싶었어요. 제가 옛날부터 드라마도 보고 음악도 듣고 그랬는데 한국어를 더 잘 알고 싶어서 대학교에서 한국어를 전공했어요. 제가 한국어를 전공할 거라고 했을 때 당연히 주변에서 한국어를 알고 뭐 할 거야? 일자리 없어. 그런 거 계속 부정적인 얘기만 했어요. 그래도 제가 전공했습니다. 한국어를 너무 배우고 싶어서 주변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해도 제가 한국어를 전공했습니다. 대학교 가서 한국어를 처음에 공부했을 때 너무 좋았어요. 드디어 꿈을 이뤘으니까. 졸업한 지 한 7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졸업하고 통역 번역하고 싶었어요. 근데 막 졸업했는데 아직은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캐럿맨이랑 처음에 어떻게 만났냐면 한 1년 전쯤에 튀르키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었을 때 물가가 다 비싸지고 그랬을 때 제가 외국인들이 튀르키예에 와서 뭐 하는지를 궁금해서 돈 가치가 높잖아요. 어느 나라든 튀르키예 돈보다 가치가 높아요. 그래서 외국인들이 튀르키예 와서 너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냥 궁금해서, 그리고 제가 궁금한 외국인은 당연히 한국 사람들이라서 제가 한글로 유튜브에다가 터키라고 쳤어요. 그때는 캐럿맨 아마 튀르키예에 처음 도착했을 때 그 영상을 보고 바로 그 영상 눌렀어요. 제가 영상 하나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리고 앞으로 튀르키예에서 어떤 영상을 찍을지를 궁금해서 구독까지 다 했는데 영상 올릴 때마다 다 봤어요. 영상. 제가 원래 댓글 잘 안 다는 편이에요. 절대 안 달아요. 근데 캐럿맨 영상 0번째 영상에 뭐라고 달았냐면 첫 대통령 튀르키예 사람들의 아버지 사진을 보고 지금 대통령인 줄 알고 그렇게 자막 썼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건 지금 대통령 아니고 아타튀르키라는 분이라고 제가 댓글 달았어요. 잘못된 정보라서. 그 다음에 10번째 영상에도 그렇게 한번 가보시라고 거기가 너무 예쁘다고 추천해줬어요. 근데 저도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. 그냥 추천해준 거예요. 예뻐서. 제가 그 댓글을 달고 캐럿맨님이 먼저 이메일로 연락 주세요라고 <laughs> 제가 터키 사람이잖아요. 한글로 댓글 달고 한국어를 잘 아는 것 같아서 아마 촬영하고 그렇게 싶어 했나 봐요. 연락했고 자막 도와달라고 부탁도 한 거예요. 그래서 인스타로 우리 이동했어요. <laughs> 연락을 계속 했는데 제가 있는 도시랑 캐럿맨이 있는 도시 한 40분 거리? 그 정도였어요. 그래서 아, 우리 이렇게 가까운데 한번 커피도 먹고 저녁도 먹고 촬영도 한번 해볼까? 라고 했는데 아, 그건 캐럿맨이에요. <laughs> 캐럿맨이 그렇게 말했어요. 첫 만남은 그 캐럿맨 채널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아, 반갑습니다. 친구랑 같이 있어요?
아니요, 저 혼자 있는데.
아, 혼자. 어.
백화점에서 그거 진짜 첫 만남이었어요. 그거 보신 분들이 아실 수도 있어요. 제가 너무 쑥스럽고 그랬어요. 첫 만남 그래요. 그거 진짜예요. 진짜 저도 너무 <laughs> 엄청 놀랐어요. 너무 놀랐어요. 특히 캐럿맨이 그 고등학교 갔을 때, 고등학교였던 것 같아요. 그때 그 인기 너무 놀랐어요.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사인까지 받고 그러니까. 근데 전 한국에 왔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. <laughs> 왜 없죠? 외국인인데 외국인 같지 않은 거 있잖아요. 진짜 친동생, 형제 같은 거, 친근한 거 그런 거 느껴져서 그렇게 한 거 같아요. 캐럿맨한테. 아니, 키도 크고 어느 정도 잘생긴 거여서 난 이 사람이랑 무조건 사귀어야 돼 이런 생각은 없었어요. 처음에. 그냥 좋았어요. 다음날 헤어졌는데 맨날 연락하는 거예요. <laughs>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연락하고 잘 때까지 계속 연락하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생긴 것 같아요. 좋은 감정? 그렇게 자연스럽게 사귀게 된 거예요, 우리. 다른 점 뭐가 있지? 제가 지금까지 남자친구랑 아빠랑 소개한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말하기는 좀 <laughs> 부끄러워서 말을 안 했는데도 아버지는 무조건 느꼈을 거예요. 우리가 하는 행동이랑 너무 옆에서 이렇게 아, 먹었어? <laughs> 한국어를 아버지가 모르시는데 그래도 행동 그런 거 보면 이해하시잖아요. 우리 이제 오늘부터 1일이다 이런 게 없었어요. 우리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다가 사귀게 된 거라서 누가 먼저 고백했어 이런 거는 제가 제대로 대답 못해요. 고백한 사람이 없었어요. 그냥 제가 대학교에서 4년 동안 한국어를 전공했거든요. 2학년 2학기 때 한국어를 교환학생으로 올 기회가 생겼어요. 그래서 2학년 2학기 때 한국으로 와서 1년 동안 공부하고 튀르키예로 돌아간 거예요. 그때 관광공사 그거 찍었어요, 영상을. 여기 어디? 지금은 그냥 남자친구 따라왔어요. 따라왔는데 남자친구 없는 거예요. 예, 당연히 이래야 돼서. 아, 여자들? 그 여자 얘기를 하지 마. <laughs> 너무, 너무 예민해요. 그냥 조심해. 다 보고 있으니까. <laughs> 근데 맞아요. 그냥 남자친구 때문에 온 건 아니고 제가 옛날부터 한국에 살고 싶었어요. 그냥 변했어요, 다. 다 빨리빨리 하고 저는 느리지만 빨리빨리 하는 거 좋아해요, <laughs> 다른 사람들이. 그래서 한국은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. 오늘은 한국에 온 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도 구독해주세요.
어디요? 이쪽이요? <laughs> 제가 인사만 한 100번 정도 해요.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.
괜찮아요, 네.
안녕하세요. 튀르키예에서 온 프나르예요. 안녕하세요. 튀르키예에서 온 프나르예요. 안녕하세요. 튀르키예에서 온 프나르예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는 거 괜찮은데? 이렇게 시작할 때 그렇게 되니까.